동안 피부를 유지하려면 유지인대를 강화하고 스마스층을 정리하며 혈류 순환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스톨즈메디칼 AWT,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피부 본연의 밸런스를 찾아주는 프리미엄 음파 테라피를 소개합니다. 에이더블유티는 스톨즈 메디칼의 음파 기술을 활용하여 피부 속 깊은 조직을 자극하고 콜라겐 생성을 활성화하며 탄력을 증가시키고 불필요한 지방을 줄여주는 혁신적인 피부 케어 솔루션입니다. 에이더블유티는 피부 고민에 맞춰 두 가지 방식으로 제공됩니다. Focused 에이더블유티와 Radial 에이더블유티가 각기 다른 효과를 선사합니다. Focused AWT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미용 시술 후 부작용 완화와 주름 개선 및 피부 탄력 증가, 그리고 피부 조직 재생 촉진을 합니다. Radial AWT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Radial 에이더블유티는 즉각적인 피부 탄력 효과와 불필요한 볼륨 감소, 그리고 혈류 순환 및 조직 건강 개선을 목적으로 합니다. 스톨즈메디칼 에이더블유티는 비침습적, 비수술적, 자연 친화적, 임상적으로 검증된 치료 방법입니다. 이제 STORZ 메디컬 에이더블유티로 피부 본연의 아름다움을 되찾으세요.